둘 중에 하나 죽어야 끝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갖고 나는 너가 집권하는 동안 너의 모든 비리를 내가 취재해서 낱낱이 밝힐 거야. 저희 집에는 세 모녀가 있죠. 아내와 두 딸이 있는데 그때 당시 저희 이제 두 딸, 큰 애는 육 학년이고 둘째는 사 학년이었어요. 제가 애를 데려다 주려고 어, 아파트 현관문을 열고 나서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는데 검찰 수사관이 그 아파트 비상계단 복도에서 쓱 나타나더니 저한테 뭘 하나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그럼 뭐야? 이러고 딱 보니까 검찰 수가, 수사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올 거는 같았으니까 아, 알았, 알았다, 알았고 일단 애는 데려다 주자. 뭐 증거인멸 걱정하고 그럴 텐데 나랑 같이 가자. 그러면 내 차를 타고 같이 가자 그랬는데 안 된다고 난리를 쳤죠, 수사관이. 그래갖고 제가 이제 아내에게 얘기하려고 문을 열었죠. 문을 열었는데 제가 당한 거죠. 처음 당하다 보니까 얘가 저희 집 문을 개폐시키려고 저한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문을 딱 열고 딱 몸으로 딱 뭐, 그 버티면서 못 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장 바-, 보여달라고 했죠. 안 갖고 왔대요. 당신 영장도 없는데 왜 남의 집 문을 어, 못 닫게 강제로 그러고 있냐 그랬더니 지금 밑에서 기-, 갖고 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죠. 근데 이제 저희 큰딸이 그 과정을 다 지켜봤고 그 딸이 육 학년 딸이 학교에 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런 트라우마라는 게 저도 없는 것 같지만 있고 있을 테고 저희 아내도 굉장히 조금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제 앞에서 내색을 안 합니다. 근데 가족들이 오히려 제 앞에서 내색을 안 하는데 그런 점들이 조금, 어, 서글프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떻게 생각하면 화가 나죠. 저는 그냥 윤석열에 대한 대선 후보에 대한 검증 보도를 했는데 검찰과 정부기관들을 동원해서 그렇게까지 했어야만 했나. 가족을 건드리고 이렇게까지 극악무도하게 나오는 사람한테는 어떤 타협의 여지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생각은